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어떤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와서 도움을 청하였다. 그가 무릎을 꿇고 이렇게 말하였다. 스승님께서는 하고자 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엾은 마음이 드셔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말씀하셨다. 내가 하고자 하니 깨끗하게 되어라. 그러자 바로 나병이 가시고 그가 깨끗하게 되었다. 예수님께서는 그를 곧 돌려보내시며 단단히 이르셨다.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누구에게든 아무 말도 하지 않도록 조심하여라. 다만 사제에게 가서 네 몸을 보이고 네가 깨끗해진 것과 관련하여 모세가 명령한 예물을 바쳐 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여라. 그러나 그는 떠나가서 이 이야기를 널리 알리고 퍼뜨리기 시작하였다. 그리하여 예수님께서는 더 이상 드러나게 고을로 들어가지 못하시고 바깥 외딴 곳에 머무르셨다. 그래도 사람들은 사방에서 그분께 모여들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복음은 나병 환자를 치유해주는 예수님과 그가 공동체에 예수님의 기적을 선포하는 이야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 시대에 나병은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느님께서 내리시는 징벌로 생각되었고, 나병 환자는 사회로부터 철저히 소외된 존재였습니다. 그러기에 나병 환자에게 있어서 치유가 의미하는 것은 물리적인 재생뿐만 아니라 공동체 안에서 자신의 자리를 되찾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나병 환자는 예수님께 자신의 소망, 치유에 대한 믿음, 그리고 질병으로 인해 겪고 있었던 비참함까지 맡겨드렸습니다. 이러한 믿음이 하느님에 대한 정확한 신앙에서 기인한 것인지는 알 수 없지만 그는 예수님이 자신을 낫게 하실 수 있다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나병 환자의 부르짖음에 손을 내밀어 응답하시는 예수님의 이 치유는 하느님의 사랑을 인간에게 일깨워 준다는 점에서 구원 행위로 자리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이 사랑의 행위 안에서 인간은 비로소 자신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의미를 되찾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나병 환자에게 치유 사실을 함구하게 하신 것은 가시적이고 즉각적인 효과만을 바라보고 하느님을 믿으려는 사람들을 경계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믿음의 은총에 대한 갈망이 믿음 그 자체보다 앞서는 것은 하느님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기 위한 그리스도 예수님의 사명에 어긋나기 때문입니다. 또한 사제에게 치유된 몸을 보이고 모세가 명령한 예물을 바치라는 예수님의 말씀은 병에서 치유된 이 사람으로 하여금 당대의 종교적 관습을 지키게 하여 다시 사회에 적응토록 도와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점은 예수님께서 치유된 이에게 신앙을 강요하지 않으셨다는 점입니다. 말하자면 하느님의 이름을 통해 병이 나았지만 그에게 하느님 덕분에 치유됐으니 그분을 반드시 믿어야 한다라는 당위적 차원의 의무를 절대 부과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치유된 병자가 자신의 온전한 자유의지 안에서 하느님 앞에서 책임감 있는 행위를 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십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하느님을 믿고 또 그 믿음을 지키는 것이 외부적 표징이나 개인적 기도의 열매를 통해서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께 자신을 맡겨드리는 지속적인 결단의 과정 안에서 이루어짐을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독서 말씀에서도 들으셨다시피 처음에 그 결심을 마지막까지 가져가는 이가 하느님 앞에서 끝까지 그 신앙을 유지할 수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내가 하고자 하니 깨끗하게 되어라. 예수님의 이 말씀은 그분께서 우리 삶의 모든 순간 안에서 각자가 자신 안에 가지고 있는 원의와 나약함을 오로지 하느님께 드러내 보일 때 구원하시는 분임을 알려줍니다. 하지만 현실적인 삶 안에서 우리는 종종 각자가 가진 어려움 때문에 침묵하시는 하느님을 원망하며 각자가 가진 상처나 병이 나을 수 없으리라는 절망감에 빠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너무 잘 아시다시피 그리스도교에서 말하는 구원은 세상의 어려움을 벗어나도록 도와주는 현세적인 개념이 아닙니다. 우리는 단순히 세상에서의 성공을 기원하며 축복을 청하거나 마음의 평안을 위해 기도하지 않습니다. 시편에서 노래하고 있듯이 우리는 한평생 주님의 집에 살고자 영혼의 구원을 희망하며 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미사 안에서 늘 같은 자리에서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는 예수님을 향해 날마다 그분께 각자를 맡겨드릴 수 있는 치유의 은총을 청하셨으면 합니다. 아멘.